안녕하세요, 스텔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양학 박사 클라라입니다.
오늘은 클라라 박사님을 모시고 안구건조증에 대해서 얘기 나눠볼까 하는데요. 어, 요즘 겨울철 때문에 굉장히 눈이 건조해졌어요.
어, 뻑뻑해요. 예.
네. 근데 이 건조할 때 사람들이 인공 눈물을 되게 많이 넣잖아요.
음,
근데 박사님 그거 아세요? 그 내년 되면 이 인공 눈물의 가격이 무려 열 배나 오른대요.
열 배?
네.
한국에서?
네.
어떻게? <laughs> 어떻게?
그래서 이렇게 뭐 쟁여놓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이 인공 눈물, 이렇게 눈에 넣는 인공 눈물은 무엇인가요?
아, 네, 아, 네. 음. 아, 인공눈물은요, 눈을 촉촉하게 해주고요. 우리가 눈을 깜빡깜빡할 때 막 이렇게 뻑뻑하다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걸 부드럽게 하는 유, 윤활제 같은 것들이 섞- 섞여 있어서 우리가 눈을 아주 편안하게 만드는 그런 가짜 눈물이라고 할 수 있죠.
음. 그렇다면 이 인공 눈물도 이렇게 약 그 처방받아서 이렇게 여러 번 쓸 수 있는 그 인공 눈물이 있고, 그렇죠.
아, 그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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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뭐 이렇게 하나씩 일회용으로 쓸 수 있는 인공 눈물 이렇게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렇다면 이게 둘 중에 어떤 거가 더 좋은 건가요?
음, 음. 어떤 거 쓰세요?
저는 알러지 있는 거는 그 다회용으로 쓰는데 그냥 건조했을 때 쓸 때는 일회용으로 쓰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저도 일회용 많이 쓰는데요.
어, 네.
일회용 인공눈물이 훨씬 더 편안하세요.
음,
왜냐하면 어, 다회용 인공눈물에는요, 우리가 보존제라고 할 수 있는 방부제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일회용으로 한 번씩 끊어서 이렇게 쓰시는 것이 훨씬 더 눈에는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음, 음, 음.
어, 한 가지 꿀팁은요, 우리가 일회용으로 쓸 때 이렇게 탁 뜯었을 때 플라스틱이 이렇게 좀 나오잖아요.
네, 네.
근데 거기에 미세 플라스틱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방울 정도를 짜내고 우리 눈에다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네요. 오, 진짜 꿀팁이네요.
네.
네. 그렇다면 이 인공 눈물을 저는 이제 건조하면 사람들이 뭐 하루에 뭐 다섯, 여섯 번까지는 괜찮다고 해서 이렇게 넣는데, 오히려 어떤 사람들은 이 인공 눈물을 넣으면 더 건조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네. 음.
그렇다면 건조해지는 게 사실인가요?
음, 다회용 인공눈물을 썼을 때는요, 어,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거기 방부제가 많이 들어있잖아요.
어, 네.
근데 한 유- 여섯 번 이상 쓰게 되면 결막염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더 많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좀 자제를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음,
내가 만약에 정말 많이 사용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약국에 가서 그냥 사는 거 말고요.
음, 음,
안과 처방약으로 처방전을 받고 어, 쓰는 그런 인공 눈물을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데, 왜냐하면 거기엔 히알루론산이 있거든요.
음.
그럼 보습이 훨씬 더 잘 되니까 좋습니다.
아, 음. 네. 그렇다면 바로 이 오늘 주제, 안구 건조증이란 무엇인가요?
음. 안구건조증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보습제와 윤활제 부분, 부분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가지고 눈이 건조하고 시리고 뻑뻑하고 하여튼간 눈 불편하면 여러 가지로 다 불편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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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런 증상이 있는 것들을 우리가 안구건조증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렇다면 이 안구건조증은 왜 생기고 어떻게 예방할 수 있나요?
안구건조증이 생기는 원인은 가장 큰 원인은 노화예요.
노화.
<laughs> 노화에 우리가 태어났을 때는 모든 세포들이 촉촉하고 그러는데 점점 점점 갈수록 우리가 더 건조해지잖아요.
음. 음. 아, 그쵸.
예, 그런 거가 원인이 될 수 있고, 두 번째는 우리가 갖고 있는 기저질환들, 당뇨병이나 뭐 류마티스 관절염, 그리고 내가 먹고 있는 약들, 뭐 항생제라던가 항히스타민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도 생길 수도 있고요.
음.
가장 큰 원인은 어, 난 이런 것들은 없는데 왜 자꾸 안구건조증이 생겨요? 젊은 친구들도 왜 나 안구건조증이 생겨요?
음, 맞아요.
라고 하는데 그건 환경 때문에.
음.
너무 건조하거나 너무 먼지가 많거나 또 장시간 이렇게 운전하시는 트럭 드라이버 같은 경우 계속 앞을 보고 계속 운동, 예, 해야 되니까 눈을 잘 깜빡거리지 않고 건조해지고요.
음. 음. 운전. 음. 그렇죠. 집중하니까. 어. 음.
그다음에 가장 요즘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티비, 티비, 핸드폰, 컴퓨터.
핸드폰? 어. 핸, 피씨. 네.
컴퓨터 화면을 너무 장시간 보면 직장인들도 마찬가지죠.
음, 맞아요.
예, 그런 분들은 훨씬 더 안구건조증이 많이 올 수 있어요.
음.
네.
음, 그렇다면 저는 어, 이십 대 때 이 라식 수술도 했었고, 그리고 렌즈도 그 전에 많이 꼈고, 그리고 이제 아이라인, 쌩얼이 예뻐지기 위해서 아이라인 문신을 했었어요.
음. 쓰리아웃인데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이 안구건조증 때문에 정말 시달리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이 아이라인 문신을 하면 안구건조증이 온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는데 진짜 사실인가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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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제가 논문을 찾아봤는데요.
어.
어, 눈썹 아이라인 문서, 문신을 하신 분들이 훨씬 더 안구건조증이 심해진다라는 보고가 있었어요.
네.
이 아이라인을 따라서 우리가 마이봄샘이라는 그 샘이 있거든요.
네.
거기, 마이봄샘.
마이봄샘이요? 어.
거기서 눈에 이제 수분을 달아나지 않게 이렇게 지질로 싹 덮어줘야 되기 때문에 지방이 조금씩 조금씩 날라, 나와서 이렇게 눈을 이렇게 코팅을 해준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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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아이라인을 하면서 그 부분이 손상이 되거나 막히는 경우죠.
음.
그러면 내가 지금 눈물은 이제 촉촉하게 있는데 그게 금방금방 날아가니까 훨씬 더 안구건조증이 많이 생기고요.
음. 음.
아이라인을 하면서도 눈 주위가 우툴투툴해, 테두리가 우툴투툴해지잖아요.
음. 네.
그러면서 자꾸 눈을 건드리는 거죠. 예, 그러면서 여러 가지 눈에 관련된 염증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서 음, 확실히 아이라인과 안구건조증은 연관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러네요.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일 이 건조하군요.
음.
그렇다면 제가 이제 눈 하면 이 황반변성에 루테인은 많이 들어봤는데, 이 눈 건조증 때문에 어, 영양제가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을까요?
네. 첫 번째 영양제는요, 오메가쓰리예요.
오메가쓰리.
여기저기 <laughs> 나오는 이 그만큼 기능도 많고요.
여기저기 나오네요. 여기저기. 음.
그만큼 효능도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메가쓰리는요, 디에이치에이하고 이피에이가 있는데 디에이치에이는 눈의 망막 조직을 구성하고요. 그 다음에 이피에이 같은 경우는 결막염, 뭐 여러 가지 눈에 관련된 염증 같은 것들을 예방하는 것도 좋고요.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는 혈행 흐름을 굉장히 좋게 해주잖아요. 그래서 영양소도 훨씬 더 눈에 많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고루고루 이 오메가쓰리는 눈에 굉장히 좋은 영양소예요.
음.
그리고 지금 옆에 있는 것은 아이비전인데 엑스트라 스트렝스로 나오고 있잖아요.
음.
이제 뭔가가 고농도로 들어있는데 기본 구성이 루테인과 지아산틴 드디어 나왔네요.
어. 네.
<laughs> 예. 정확히 말하면 루테인과 지아산틴은 우리가 안구 건조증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음.
이거는 황반변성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거나 그 진행 정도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되지만 어, 우리가 안구건조증이 생기는 건 노화로 인한 것이 대부분이라고 했잖아요.
음. 음. 음.
이 노화를 늦추는데도 이 루테인과 지아산틴이 관여하니까 좋고요.
음.
그리고 우리 몸에서 있는 여러 가지 지질의 사-, 과산화를 막아주는 항산화제들, 비타민 C나 비타민 E나 그 다음에 셀레늄이나 아연, 그리고 copper, 구리까지도 여기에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bilberry extract과 포도씨유 추출물이 들어있어요. 예, bilberry는 우리가 안토시아닌이잖아요.
음.
그래서 안토시아닌도 항산화 작용을 많이 하고요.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포도씨유도 같이 들어있어서 체내에서 안토시아닌으로 변화하는 프로안토시아니딘을 구십오 퍼센트나 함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얘네들은 주로 아침에 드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음.
오메가쓰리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식사 후에 같이 여러 가지 음식과 함께 지용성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방이기 때문에 지용성을 소화 흡수하는 이제 소화 흡수가 나올 때 먹는 게 좋거든요.
네.
그래서 식사 후에 드시는 게 훨씬 더 좋으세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요. 얘네들은 똑같은 아이비전인데 플러스 오메가쓰리예요.
음. 어, 시럽인가 봐요.
음. 네, 예, 예.
어, 아이들 먹기에도 굉장히 좋게 나와 있네요.
네. 그리고 오메가쓰리하고 루테인과 지아산틴 이 세 가지 성분으로 구별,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이렇게 두 개를 안 먹는다라고 하면 적어도 요렇게는 요거 하나는 드셔야지.
어. 음. 음. 아.
왜냐하면 안구건조증에 오메가쓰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고, 그다음에 눈의 노화에 루테인과 지아산틴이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나머지 비타민 항산화제들을 내가 채소와 야채를 먹는다면 우리가 요걸로 먼저 시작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어, 요즘 겨울철 때문에 이 안구건조증이 굉장히 심해지는데요. 눈을 위협하는 이런 환경을 벗어나셔서 눈 운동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